집에 가고 싶다.
저기 얼굴에 수심이 가득.
어? 아, 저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필요하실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늦었다. 거지 새끼 때문에.
안기욱이 적당히 하다가 퇴근해. 너무 늦게까지 하면 또 경비실에서 전화 오니까 알았어?
아, 예, 들어가십시오.
기욱 씨 고생해요.
내일 봐요.
나도 집에 가고 싶다. 전화다. 지금 몇 시야? 2시 53분. 아, 망했다.
이거 필요하실 겁니다.
받긴 받았는데 뭘까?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 달라붙었다 떨어진다. 이제는 아무렇지 않아. 바퀴벌레 한 마리쯤 슥 지나가도 무거운 매일 아침엔 다만 그저 약간의 기침이 멈출 생각을 않는다. 축축한 이불을 갠다. 기덕대는 문을 열고 밖에 나가본다. 아직 덜 갠 하늘이 너무 가까워 숨쉬기가 쉽질 않다. 수만 번 본 것만 같다. 어지러워 쓰러질 정도로 익숙하기만 하다. 남은 것도 없이 텅 빈 나를 잠근다.
기욱 씨, 그거 끝나고 사업보고서 마지막 문구랑 폰트 어떤 게 나올지 고민해보고 수정 좀 해주세요.
아, 네.
기욱 씨, 이거 누구누구에게 3시까지 팩스 좀 부탁해요.
아, 네. 제 책상에 놔두시면 사업보고서 폰트만 바꾸고 바로 보내겠습니다.
안기욱이 나가서 사이다 한 병만 사와. 점심을 잘못 먹었나 속이 더부룩하네.
아, 네. 사업보고서 폰트 바꾸고 팩스 보내고 바로 사오겠습니다.
오는 길에 문구점 들러서 스테인플러 심 좀 사와요.
아, 네. 사업보고서 폰트 바꾸고 팩스 보내고 사이다 사오는 길에 바로 들러서 사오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편의점에서 스타킹 하나만 사다 줘요. 커피색으로 아무거나.
아, 네. 사업보고서 폰트 바꾸고 팩스 보내고 사이다 사오는 길에 문구점 들러서 스테인플러 심 사서 오는 길에 바로 편의점 들러서 사오겠습니다.
기욱 씨 아직이에요?
아, 지금 아, 예, 예.
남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빨리 좀 하세요.
아, 예, 지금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끝나고 바로 예, 예.
기욱 씨.
뭐 한 몇 년간 세숫대야에 고여있는 물마냥 그냥 완전히 썩어가지고 이건 뭐 감각이 없어. 비가 내리면 처마 밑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멍하니 그냥 가만히 보다 보면 이건 뭔가 아니다 싶어. 비가 그쳐도 희뜨물죽죽한 저게 하늘이라고 머리 위를 뒤덮고 있는 건지, 저걸 뭔가 하늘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너무 낮게 머리카락에 거의 닿게 조금만 뛰어도 정수리를 꿍 하고 찌을 것 같은데 벽장 속 제습제는 벌써 꽉 차 있으나 마나 목이 때려잡다 번진 피가 묻은 거울을 볼 때마다 약간 놀라. 제멋대로 구부러진 칫솔 같다. 이빨을 닦다 보면은 잇몸에 피가 나게 닦아도 당최 치석은 빠져나올 줄을 몰라. 언제 땄는지도 모르는 미지근한 콜라가 담긴 캔을 입에 가져가 한 모금. 앞불싸 담배꽁초가. 이제는 장판이 난지 내가 장판인지도 몰라. 해가 뜨기도 전에 지는 이런 상황은 뭔가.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하고 달라붙었다가 떨어진다. 이거 필요하실 겁니다.